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clears throat> 송원근 목사입니다. 예, 이정훈 교수, 소강석 목사, 한교총 대교회 이 주화파 그만하시라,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방금 얼마 전에 오늘 제가 이제 손현보 목사님 글을 보내주신 것이 있어서 부산에서 20% 예배, 대면 예배를 마침 이제 쟁취를 했다고 그럴까요? 그렇게 해서 부산시장에게 허락을 받아서 마침내 4단계임에도 20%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이제 그 허락을 받은 글을 제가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참 이걸 <clears throat> 볼 때 정말 어떤 생각이 드느냐 하면은 잘 싸우는 분과 지금은 싸워야 될 때냐 아니면은 이제 그 무슨 협상을 해야 될 때냐 뭐 이런 것을 생각을 하게 되고, 과거에 주화파, 척화파, 최명길과 뭐 또 김상은 뭐 그런 그 이제 남한사성 이야기도 생각이 나고요. 한참 그 화가 나서 그렇게 여러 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정말 이 잘 싸우는 여러분들과 이게 정말 그리고 타협의 그 지금 늪에 빠졌다고 저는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트럼프 때 그 스왑프에 이제 물을 다 퍼고 나니까 거기에 이제 안에 들어있는 뭐 딥 아무 아무 뭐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다 드러나 있는 그림들을 우리가 많이 봤는데요. 지금이 꼭 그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20%만 되면은요, 우리가 뭘 이 세상 사람 별 나라에서 온 사람처럼 별스러운 사람처럼 다 해달라는 것이 아니잖아요. 20%만 되어도 사실 5부로 뭐 아무리 큰 교회라도 숨통이 트일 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 예배를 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20%면은 뭐 5분 예배 뭐 10,000명 참석하면은 뭐 이제 뭐 한 5, 6천 명 출석하잖아요. 그러면은 뭐 나누어서 1,000명씩 뭐 나누어서 5분 드리면은 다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예배의 그 균형에 있어서도 드리는 데에 뭐 이제 가능하지요. 예, 그런데 이번에 이 이정훈 교수가 특별히 좀 언급을 참 그분의 그 말이 굉장히 그 뭐 지적이고 그리고 젊은 많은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 동의를 많이 하고 아주 귀한 분이죠. 너무도 귀한 분이고 너무도 박수를 많이 쳐주었고 그런 교수이며 지성인이면서 또 참 신앙의 사도 바울처럼 참 이렇게 회심을 한 놀라운 극적인 이런 것에 대해서 감동적이고 또 그의 지식과 법적인 지식 이런 것에 대해서 압도되는 사람이 많은데요. 정말 저도 많이 봅니다. 보면서도 참 마음에 불편한 것이 많이 있었어요. 많이 있었는데 이정훈 교수의 영향이 크지요. 뭐 우리 안 목사님이 올린 이제 그 이제 글도 이제 영상도 정말 좀 좋은 영상입니다. 그런데 전에 저도 이 올린 것을 분석을 해가고 이 뭐 보통 뭐 실력안으로 올리기조차도 좀 그렇습니다. 그런데 뭐 들어볼 만한 것도 많고, 그런데 이제 그의 그 이제 한번 여러분 대략적으로 그가 이 최근에 올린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의 그 이 동영상 이제 이정훈 교수 TV의 난인데요. 이거를 보면은 이제 본질로 돌아가라. 인본주의보다 더 무서운 교회 안의 반지성주의, 뭐 이런 제목, 온라인과 오프라인 진정한 예배는, 그리고 신앙의 개혁, 정치 방역과 싸우는 교회의 전략. 예, 제가 이걸 지금 두 분이나 이거는요, 제가 비춰드리겠습니다. 이 정치 방역과 싸우는 교회의 전략. 아, 이것이 이제 상당히 좀, 정말 동의하는 부분이 저로서는 뭐 한 60, 70, 60% 정도 동의가 되고요. 동의 안 되는 부분이 이제 한 40% 되었습니다. 되었고요. 그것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여러 가지 종합해서 한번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혁의 시대, 전광훈 현상. 아주 이거 아주 많은 말이 많았었죠. 개혁의 시대, 전광훈 현상. 아주 뭐 전광훈 현상 해가지고 상당히 아스팔트 보수에서는 상당히 그 지탄을 받았던 그런 내용이고요. 코로나 전체주의 용기 있는 기독교, 뭐 또 아까 싸우다 또 다른 악이 된 그리스도인, 이 뭘 말하는지 대략 알지 않겠습니까? 예, 싸우다가 이렇게 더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 또 다른 악이 되었다. 또 여기 보세요. 크리스찬의 경제관, 뭐 이런 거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지 않습니까? 아, 구하지요. 구하지요. 그리고 또 보십시오. 예, 이렇게 이재철 목사님 이야기고, 크리스찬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크리스찬 그들이 사는 방식. 예, 뭐 우리가 이 삶 속에서, 이분의 말 한마디는 이제 삶 속에서 우리가 살아내어져야 된다. 뭐 이제 그걸 말하자면 개인이 소금과 빛이 되어야 된다. 그게 이제 그분의 핵심 뭐 내용입니다. 프레임 전쟁과 그게 뭔지 알려주마. 성경적 세계관으로 살아야 크리스찬이다. 예, 같은 이야기죠. 자, 뭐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대충 대략적으로 많은 말씀들이, 저는 기본적으로 이정훈 교수님의 신학이랄까요? 이분의 신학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우리가 신학교에서 이 보수적인 신학교에서는 가장 뭐 정말 많이 배우는 분이 아마 아브라함 카이퍼, 그리고 뭐 또 우리가 또 이제 그 뭐 리델보스, 또 뭐 바빙커, 뭐 이런 화란의 신학자들, 이런 분들과 동시에 저 이제 미국의 프린스턴과 대조되어지는 쪽에 그 칼빈 신학과 또 메이천 쪽의 신학, 뭐 이런 것이 이제 우리 한국에서 대립적으로 지금 뭐 진보 보수 이렇게 대략 이렇게 자유주의와 보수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저도 보수주의 그런 신학을 특히 손봉호 교수님도 이제 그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좋은 것이죠. 그게 이제 핵심이 뭐냐면은 이분이 그런 것이 이제 미국에도 청교도적인 것이 우리 삶이 개인 개인 한 사람이 소금과 빛이 되어져서 정치계에, 교육계에, 문화계에 모든 곳에 들어가서 녹아져서 희생적으로 하는 가운데 영향력을 복음주의자들이 거기에서 어떻게 그렇게 살아져 그리스도인의 영역 주권, 그분이 이제 하나님의 주권, 영역 주권 이걸 말을 엄청 많이 하죠. 이제 그게 이제 뭐 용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모든 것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것이 우리 이제 그 하이델베르크 그리고 소요리 대문답의 그 제일 앞에 1항이 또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뭐 이런 것에 제일 그게 이제 칼빈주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수주의적이죠. 거기에 제일 첫 질문이 사람이 뭐 무엇 때문에 사람이 사는 제일된 목적이 무엇이뇨? 이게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걸 영원토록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 주권 사상. 이제 이거를 정말 이것이 너무도 아름다운 것이죠. 너무도 성경적입니다. 예, 성경적이고 참 매력적이고 또 성경적이고 너무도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신학교에서 뭐 깊이는 안 될 좀 그런 들을 때. 근데 이분도 이제 이런 것이 우리 뭐 청교도적인 또 미국의 어떤 주류적인 그 신앙 이런 것들을 많이 말씀을 하면서 좋다 이 말씀입니다. 그것까지 좋은데요. 이분의 이제 주장이 바로 싸우면 빌미를 주어서 전략적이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전광훈 목사의 현상을 볼 때 다 입을 삐죽이고 오히려 돌아서고 마이너스 현상이 일어나고 오히려 정부에 빌미를 준다. 이런 것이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우리가 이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자기의 영역 안에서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해가지고 영향력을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특히 전광훈 목사가 그런 식으로 싸울수록 더욱 악화가 되어지고 손해를 본다. 이것을 굉장히 계속적으로 지금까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보여드린 이제 그 영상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이 특히 정치 방역과 싸우는 교회의 전략, 뭐 이 말 제가 60%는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40, 50% 절반은요, 뭐 전체가 다 그렇습니다. 이분이 참 아주 뭐 전략도 좋고 지성도 좋은데요. 현장에서 싸우는 사람과 우리 그 민노총의 싸움을 비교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현장 예배와 예배의 싸움자들이 한국 교회의 몰락을 자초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이제 결론을 내리는데, 이 민노총이 지금 많은 지탄을 받고 호화무치한데 파렴치한 그런 악한 권력을 몰락을 시키는데 견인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런데 따라서 한국 교회의 비대면을 주장하고 대면을 주장하고 현장 예배를 주장하면서 그렇게 하면은 이 예배와 민노총 정치 집회 이런 것이 한꺼번에 같이 그렇게 해서 안겨서 비난을 받게 되어지고 코너에 몰리게 되어지고 아주 거구에 몰려지게 되어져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8,000명의 그 숫자뿐만 아니라 그들이 그렇게 싸우고 있는 그런 그 정치, 거기는 또 정치적인 자기의 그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무슨 유익을 위해서입니까? 정치적인 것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8,000명이 한꺼번에 그렇게 몰려들면서 하지는 않았잖아요. 예? 근데 이것과 나란하게 비교를 하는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이고, 이렇게 소강석 목사와 싸우는 그 목사와 이 비교가 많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누굽니까? 이 이정훈 교수도 결국은 유화파, 그러니까 이제 유연하게 그렇게 하자는 소강석 목사와 아주 닮아 있다는 것입니다. 닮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누구는 그걸 몰라서 그럴까요? 안다니까요. 이 뭐 아브라함 카이퍼도 좋고 다 좋다. 그런데 지금 이 정부는 아니잖아요. 정부는 아니잖아요. 대면 예배뿐입니까? 대면 예배도 지금 초기는 동의합니다. 초기는 좋습니다. 중기도 좋습니다. 지금은 아니잖아요. 표적이 되었고 불균형적이고 법적으로도 안 맞다고 나왔는데 법 교수님이 왜 그러십니까? 예?
균형이 안 맞다고 그러는데, 그리고 소상공인하고 같이 해라고 그러는데 소상공인들 그들하고 같이 뭐 하면은 더 좋겠죠, 전략적으로. 안 되더라도 교회는 마땅히 진리와 싸워야 되고, 예배가 성경적이기 때문에 싸워야 되고, 예배를 교회를 폐쇄하고 또 불균형적으로 완전히 이제 19명만 들으라고 그러잖아요. 문을 닫아라고 그러잖아요. 강요하잖아요. 아니 도대체가 얼마나 사랑이 많고 얼마나 정말 이웃 사랑을 많이 하고 얼마나 부드럽고 전략이 좋은지 모르지만은 지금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정부가 고의적인 데가 많이 있다고 보지 않습니까? 예, 정부가 전략적으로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이게 또 좌파, 이제 주사파의 어떤 그런 경향, 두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이것뿐만 아니라 세 가지를 우리가 두 가지를 이렇게 큰 이제 파도와 이제 싸워야 되는 이념적인 것이 있는데, 그거 하나만 가지고 전광훈 목사 뭐 아스팔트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전광훈 목사가 뭐 비대면 예배만 가지고 싸웁니까? 예? 이 정도 되어지면은요, 싸움 정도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건 조금 가격하면 이 뭐 어떻게 보면 이건 나라가 전쟁 날 지경입니다. 예? 이정훈 교수는 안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미군 물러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대체 어떻게 지금 어느 때인 줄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예. 그의 영상에 8월 15일 광장으로 나가면 민주노총처럼 호화무치 한 집단으로 인식되어질 수 있다. 또 시장마저도 교회를 억누르는 데 자기의 표를 생각해서 억누르는 쪽으로 더 가버릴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교계 안에 온라인파에 고립되어지기도 하고 온라인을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교계 안에서 비대면 이 현장 예배를 원하는 사람은 또 고립되어진다. 그리고 사회에서도 왜 교회만 유별나게 그러냐 하고 또 사회에서도 고립되어진다. 아니 그럼 핍박받고 이제 뭐 공산주의 다 되어지고 나면은 그때 가서 교회 문 닫아라. 그리고 이 공산주의 할 거냐 하고 그렇게 바로 직전에 와서 있을 때 유별나게 교회가 그러면 순교는 왜 합니까? 예? 이런 때 안 싸우면 언제 싸우는 것입니까? 아, 부산에서 싸워가지고 됐잖아요. 이제 거둬 들이십시오. 소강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1년 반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계락에 우리가 말려 들어가고 있다는 것이 완전히 선명해지는 또 가만히 있는 사람들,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다 비급자들입니다. 비급자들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이 정도는, 예? 지식이 오히려 신앙을 망가뜨리는, 예? 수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
이 주화파와 척화파 이 문제, 예, 병자호란 때 말이죠. 남한산성 스토리 그 영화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주화파 최명길 이런 우리가 살아남아서 오히려 생명이 붙어 있는 것이 그렇게 해서 나중에 더 큰 일을 많이 할 수 있다. 예. 그런데 이 척화파 김상회는 우리가 이렇게 끝까지 싸워서 죽음으로 우리는 하자 이렇게 이제 했던 건데 뭐 다 일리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은 이 문제는 진리 문제고 지금 이거 1년 반이 지난 상황에서 상황 판단을 할 때가 됐잖아요. 이분이 이 올린 것이 정치 방역과 싸우는 교회 전략 뭐 이거 올린 것이 지금 1주 전이네요. 조회수 4만을 봤습니다. 조회수 4만. 뭐 댓글을 보니까 엄청 뭐 찬성하는 사람이 많은데요. 이렇게 지성인으로서 아주 그 뭐 이게 참 좋은 매끄러운 말로 많은 젊은 사람들이 동의를 하는 것 같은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이거 부산은 이렇게 해도 되는데 되는 게 맞잖아요. 싸워야 되는 거 맞는 거 아닙니까? 예? 주화파가 맞습니까? 예? 주화파가 맞는 겁니까? 도대체가 그렇게 해서 살아남을 수가 있을까요? 살아남아서 생명을 부지하고 나면은 나중에 가서 도모를 할 수가 있다. 그런 겁니까? 교회 다 망가집니다. 그러면은 주기철 목사님, 손장원 목사 같은 사람은 뭐 바보 순교당한 거 뭐, 그 뭡니까 그러면은? 자, 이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오십시오. 소강석 목사, 한교총, 대교회 돌아오십시오. 돌아오십시오. 이제는 변명하지 말고 말 많이 할 때가 아닙니다. 행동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